김병만 아버지는 참으로 고마운 분이십니다. 사망보험 무려 스물 개나 가입했다고 주장한 아버지 김병만과 남편 김병만이 상습 폭행했다고 거짓 주장한 친어머니 사이에서 피 한 방울이 섞이지 않은 딸 아이가 아버지에 대한 진술입니다. 그런 김병만의 입양녀가 갑자기 이제 과거를 정리하고 새 출발할 아버지 김병만에게 새로 태어난 너의 아기가 진짜 자식이 맞냐 며 소송을 제기하였지만 오히려 딸의 이런 무고로 인한 패륜 행위가 인정되어 파양이 선고가 결정되었습니다. 김병만의 전처 그리고 피 한 방울이 섞이지 않았지만 가슴으로 자식으로 받아준 김병만의 입양딸, 이 두 사람은 그동안 김병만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줬고 심지어 돈을 주면 파양 동의서를 써주겠다고 하는 등 수년간 돈 문제로 법적 다툼으로 끌고 간 것은 우리에게 낯설지 않을 정도로 연예계에서 이런 일이 많았습니다. 특히 살아생전 박수홍이라는 한 인간을 천륜이라는 이름으로 이용하고 유린한 것도 모자라 박수홍의 죽음까지 바라고 그 죽음과 이후까지 철저하게 계획되었던 박수홍 가족과 돈이 엮인 그들의 이야기. 이번 김병만 씨와 전처 그리고 입양녀의 법적 다툼은 이상할 만큼 많이 닮아 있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던 것일까요? 김병만은 이천십 년 칠 세 연상의 비연예인 전처와 혼인신고를 하며 첫 결혼 생활을 시작하며 많은 분들에게 응원을 받았습니다. 당시 김병만 씨의 전처는 칠 세 연상의 교사로 알려져 있었으며 결혼 전부터 전처의 이혼 경력이 있다는 사실이 공개되어 솔직함으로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았었죠. 당시 김병만 씨는 방송을 통해 아내가 이혼 경험이 있고 아이가 있는 것을 알고도 사랑에 빠졌다 며 아내의 과거는 나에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고 밝혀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전처의 아이도 가슴으로 받아주었죠. 하지만 행복한 결혼 생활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의 속사정을 보면 정말 충격적이었는데요. 첫 번째로 얼마나 뻔뻔한 것인지 언론에 아내의 폭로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이번 파양 사건도 소장을 낸 그날의 언론에 나온 것을 보면 얼마나 김병만을 못살게 구는지 알 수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전처가 김병만 명의로 가입한 보험이 스물네 개고 대부분이 사망보험이었고 재테크보험, 연금보험이 섞여 있지만 이 역시 종신보험에 가까워 사망보험이라고 합니다. 이름만 다를 뿐이지 김병만이 사망하면 수익자나 상속자에게 보험금이 가는 구조라 사망보험과 별반 다를 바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특히 박수홍 씨도 그랬지만 김병만 씨는 이혼 소송 전까지 보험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변호사는 이혼 소송을 하면 금융거래정보 제출 명령을 통해 서로의 재산을 파악한다. 금융사에서 부부가 가입해 놓은 보험이나 예금을 알려주는데 이걸 보고 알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사실 정말 건강을 생각해서 보험을 들 수 있지만 당사자에게 알리지도 않았고 특히 김병만 씨는 아시다시피 해외에서 목숨 걸고 촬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험난한 지역에서 살아남는 정글의 법칙, 정글 속에서 생존해야 하는 생존왕 등 위험천만한 순간도 많았고 이렇게 목숨을 걸고 촬영하는 김병만 씨이기에 이런 보험은 정말 찝찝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데 이런 사실조차 몰랐던 것이 정말 기이하고 무섭습니다. 실제로 그가 이 사실을 알고 그의 변호사가 한 말이 충격적이었는데 김병만은 해외 험난한 지역에서 촬영하고 있었다. 근데 누군가가 내 죽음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런 오지에 나서는 것이 제일 마음이 안 좋았을 것 같다 고했습니다. 특히 김병만 명의 보험 수익자는 대부분 전처였으며 일부는 전처의 친딸이자 김병만의 양녀였고 반면 전처 명의로 된 보험 수익자는 김병만이 아니었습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이들의 인연이 꼬였던 것일까요? 김병만은 대한민국의 코미디언이자 방송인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연극으로 연예계에 입문한 뒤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에스비에스에서 방송한 정글의 법칙의 엠씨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나이는 천구백칠십오 년생으로 올해 쉰한 살인데 부모님 중 아버지는 이천십일 년 치매와 대장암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크게 애통해하며 어머니에게만큼은 최선을 다해 효도할 것을 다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이 년 어머니께서는 전라북도 부안의 한바다에서 손자들에게 주겠다며 네 시간 동안 조개 등을 채취하다가 물이 들어오는 때를 뒤늦게 인지하고 육지로 빠져나오지 못해 하늘로 떠나시고 말았죠. 김병만은 한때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난 것이 서러워 어머니에게 화를 내고 속이 없는 말을 한 게 후회된다고 말했는데 어렸을 때 어머니는 허드렛 일을 하며 손톱이 다 닳아 없어질 정도로 일을 많이 할 정도로 고생을 많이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던 만큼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신 후 김병만은 대표작 정글의 법칙까지 하차한 후 주로 산속에서 생활했죠. 그러던 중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김병만이 결혼생활 십이 년 만에 파경을 맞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병만 와이프 같은 경우 과거 팬카페 회원이었는데 오프라인 만남을 가지게 되며 연인으로 발전해 결혼까지 골인하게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어머니께서 아들의 결혼을 결사 반대하셨고 그 이유는 초혼인 아들과 다르게 아내 측은 자녀가 있는 일곱 살 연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내는 교사 출신으로 두 사람이 결혼할 당시 재혼도 아닌 사혼이었다고 하는데요. 전남편과 사이에서 낳은 딸은 김병만이 친양자 입양으로 자신의 호적에 올렸고 한동안 아내와 자녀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 화제가 되기도 했죠. 한 인터뷰에서는 사실 애가 있는 재혼녀를 누가 좋아했겠냐며 당연히 집안에서 반대가 심했다는 사실을 밝혔는데 그럼에도 당시 아내가 너무 예쁘고 좋은 사람이라 결혼했다며 와이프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와이프와 전남편 사이에서 낳은 딸도 자신의 친딸이 아니지만 친자녀로 생각하며 양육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두 사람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별거에 들어가 약 십 년간 서로 다른 삶을 살며 결혼을 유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사람 갈등의 이유는 자산 관리였다고 하는데 결혼 후 김병만은 와이프에게 재산 관리를 전적으로 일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와이프는 매월 생활비로 일천만 원의 현금을 인출했죠. 결국 이천십구 년 아내에게 자신의 명의 계좌는 자신이 관리할 것이라고 전했고, 그러자 와이프 측에서 김병만 통장에서 칠억 원 가량이 되는 돈을 인출해갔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여러 차례 아내에게 이혼을 제안했지만 와이프는 일방적인 거부를 하며 경제권을 돌려주지 않아 이혼 절차가 지연됐고 결국 이천십구 년 법적 소송을 통해 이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이천이십 년 와이프를 상대로 이혼 및 재산 분할 소송을 걸었고 칠억 가량에 해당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제기했습니다. 김병만 이혼 사유 관련한 재산 문제를 살펴보면 방송을 통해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십 년 동안 벌어들인 돈이 백이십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그 중에서 사십사억 구백팔십오만 원을 세금으로 냈죠. 하지만 이혼 과정에서 밝혀진 이 부부의 순재산 합계액은 사십구억 원이었습니다. 즉, 지난 십 년간 삼십억 원 이상 쓴 셈인데요. 그러나 삼 개월 뒤 아내 측은 재산관리에 오해가 있다며 이혼 불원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위자료 일억 원을 청구하며 반소장을 제출했고 돌연 남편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이혼 귀책 사유를 김병만에게 돌렸습니다. 와이프 측은 남편에게 자신이 상습적으로 폭행을 당했고 딸이 몇 차례 폭행 장면을 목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맞다 보니 그 심각성을 몰랐고 때로는 잘해주기도 해서 괜찮다고 착각했다. 며 오랜 기간 동안 고통을 참아왔던 사연을 고백했죠. 하지만 경찰에 따르면 김병만 와이프 측에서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날 김병만은 해외에 있었고 폭행 혐의를 단정한 근거가 전혀 없어 불기소로 종결됐다고 전했습니다. 거기다 아내 측이 자신의 딸을 폭행 증인으로 내세웠지만 딸이 제출한 사실 확인서에는 양아버지에 대한 감사를 표하는 내용으로 가득했고 폭행은 없었다고 말해 아내 측에 거짓말에 비난이 쏟아졌죠. 이후 전부인과 친양자로 입양했던 딸의 호적 문제를 두고 최근까지도 법적 다툼이 일어나다 결국 팔월 팔일 딸의 무고로 그들의 이야기가 끝이 나고 맙니다. 김병만은 이제 친자 두 명의 생모인 비연애인 여성과 오는 구월 이십일 재혼할 예정입니다. 그가 정말로 행복한 가정을 꾸리길 바랍니다. 김병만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산티비였습니다.